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표 송영길입니다. 코로나 재난 상황이 3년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감기처럼 같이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방역 의료 일선에서 분투하신 의료진과 모범적으로 방역 지침을 따라주신 자영업자들, 일상생활의 불편을 기꺼이 감내해 주신 국민 여러분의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시작될 위드 코로나 시기에 대비하기 위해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공공의료를 대폭 확충하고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를 재조정해 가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중 토종 백신과 먹는 치료제 개발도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지난 21일 민주당 주도로 17조 원의 긴급 추경을 통과시켰습니다. 제가 지방으로 요즘 많이 유세를 다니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민주당이 주도해서 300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주셨다고 고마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보완해서 피해를 두텁게 보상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약속처럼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는 즉시 영업시간 제한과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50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을 정부와 협의하겠습니다. 신용대사면 한국형 급여 보장 프로그램을 신속히 도입하겠습니다. 재난손실 100%를 보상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우리 조금만 더 서로를 보듬고 격려해서 이 위기를 같이 이겨나갑시다. 존경하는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파격적인 인사로 검찰총장에 임명했던 윤석열 후보께서 무능하고 부패한 민주당 정부를 박살내겠다 하며 대통령이 다 된 것처럼 무례하고 오만한 언행을 보이고 있습니다. 윤 후보의 주장이 얼마나 억지인지 한 가지 사례만 들겠습니다. 지난 박근혜 정부 때 한진해운이 파산됐습니다. 삼면이 바다로 쌓인 우리나라는 조선업과 해운업이 경제의 생명줄입니다. 불과 4천억을 지원하지 않아 세계 7위의 컨테이너 선사를 없애버린 것입니다. 해운업이 망하면 조선업도 같이 몰락하게 돼 있습니다.
경남 지역의 조선업 그리고 해운업이 몰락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무너진 해운업을 살리기 위해 해운 재건 5개년 계획을 수립하고 해양진흥공사 설립을 강력히 추진했습니다. 8조 원의 기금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 운반선 등 20척의 배를 발주했습니다. 이 덕분에 조선업도 살았고 해운업도 살게 됐습니다. HMM 현대상선은 20척의 배로 세계 8대 해운사로 성장했습니다. 조선업 역시 지난 글로벌 선박 발주량 37%를 차지하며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8대 무역대국으로 도약한 것입니다. 나라를 망친 것이 아니라 국민의 힘이 망쳐놓은 경제를 살려낸 것입니다. 민주당이 잘한 것은 아니죠. 잘못한 일이 적지 않습니다. 5년 전 광화문 광장에서 모두가 촛불을 들어 국정농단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했지만 광장을 가득 메웠던 우리 청년들의 삶, 국민들의 삶까지 환하게 밝히지 못했습니다. 저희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자주 방향을 잃었습니다. 속도를 내야 하는 일과 시간을 두고 세심하게 준비해야 할 일을 잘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집값을 잡기는커녕 만시창이가 된 부동산 정책은 생각할수록 뼈저리게 반성합니다. 제대로 된 공급 정책 없이 세금 등 규제가 남발된 면이 있습니다. 시장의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정책의 일관성이 아니라 고집불통의 모습으로 비춰졌습니다. 이 때문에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희들의 내로남불과 오만과 무책임성을 사과하고 반성해 왔습니다. 저희 내부의 논란을 뚫고 작년에 의원총회를 열어 찬반 논쟁 투표 끝에 종부세 면세점을 9억에서 11억으로 상향했고 양도소득세 면세점도 9억에서 12억으로 상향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믿고 기다렸던 시민들께 어떻게 용서를 구할 수 있을지 송구한 마음이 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다른 건 몰라도 이재명 후보와 함께 두 가지 약속을 지키겠다고 다짐합니다. 첫째는 주택 공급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서울에 107만 원을 비롯해서 전국에 총 311만 호의 주택 공급을 약속했고, 최근 강남 구룡마을 공공개발로 1만 2천 호 공급, 강남 내곡동 65만 평에 청년 등 아파트 5만 호 추가 공급도 약속했습니다. 서울 시내 700여 곳의 재개발 재건축 용적률을 500%까지 높여서 그 범위 안에서 사업성에 따라 자율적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적률 향상으로 늘어난 주택에 대해 세입자에게 우선 입주권을 주겠습니다. 집주인은 용적률이 늘어서 분양 수입이 높아지고 세입자는 우선 분양권을 갖고 나머지 개발 이익은 국민과 지역사회에 환원될 것입니다. 공급을 늘려도 금융대책이 따르지 않으면 그림의 떡입니다.
1979년부터 2020년까지 40년 동안 우리나라의 주택 공급이 900만 호가 되었습니다. 무주택자 비율은 49%에서 44%, 5%밖에 안 떨어졌어요. LTV를 50% 묶어놓으면 빌릴 수 있는 돈은 집값의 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반을 조달할 수 없는 서민들은 집을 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현재 무주택 서민들의 가구가 전체 가구의 44% 정도이고 이들은 집값의 20% 정도의 현금을 조달할 수 있지만 이 돈은 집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걸 보증금 내고 전세 월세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공급 대책과 금융 대책이 결합되어야 서민들의 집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기본주택과 민주당의 누구나 집 프로젝트가 그 대안입니다. 무주택자라면 누구나 입주할 수가 있고 역세권 좋은 입지에 우수한 품질의 임대주택을 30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것이 이재명 후보의 기본주택입니다. 또 집값의 10%만 내고 1등급 은행대출 이자 정도의 싼 이자를 내다가 10년 뒤 아무리 집값이 올라도 최초 확정 분양가로 아파트를 구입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민주당의 누구나 집 프로젝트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면 집을 사지 않고 계속 싸게 임차해서 살면 됩니다. 이재명 후보도 이를 대선 공약으로 채택했습니다. 강남 구룡마을의 12,000세대와 내곡동 청년아파트 5만 호 추가 공급이 상당 부분 이런 방식으로 공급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주변 시가 평당 8천만 원인 강남 구룡아파트 경우에 평당 4천만 원대로 분양될 것입니다. 집값의 10%만 내면 10년 동안 저렴한 이자로 살다가 10년 뒤 아무리 집값이 올라도 처음 확정된 평당 4천만 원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준다는 것입니다. 20, 30년 이 지역에 무허가 상태로 거주하던 주민들에게도 우선 입주권이 부여될 것입니다. 개발 이익을 건설사나 시행사 집주인이 독식하지 않고 전 국민이 함께 나누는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블록체인에 기반한 디지털 코인을 발행해서 원하시는 국민들 모두에게 투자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경우 코로나 방역으로 큰 피해를 입으신 자영업 소상공인들에게 우선 참여권을 보장하겠습니다. 월급과 수입만 차곡차곡 모아도 충분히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희망의 사다리를 세우겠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내 집 한 채 가지신 분들의 종부세 부담도 덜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두 번째 약속은 정치개혁입니다. 민주화 이후에도 모든 정부는 임기 말에 칭찬보다는 비난이 많았습니다. 다수결 원칙은 다수의 횡포로 비판받았고 야당은 건전한 비판보다 사사건건 발목을 잡는 경우로 비판받았습니다. 매번 이런 일이 반복된다면 정치 구조에 근본적 결함이 없는지 살펴야 할 것입니다.
바른 마음과 선의를 가진 대통령이라도 시스템에 심각한 결함이 있다면 좋은 정치를 펴는데 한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권력 시스템의 결함이 승자 독식 선출 방식과 거대 양당의 독과점에 있다고 지적합니다. 거대 양당이 국회 의석의 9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권자의 선택은 1번과 2번으로 제한됩니다. 선택되지 못한 목소리와 다양한 제3의 목소리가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오로지 상대방의 실패하기만 기다리고 서로 비난 공격하는 정치는 바뀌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런 정치를 교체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기득권 대결 정치와 국민 분열, 증오와 보복 정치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국민 통합을 위한 정치 개혁안을 말씀드린 것도 이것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정치 교체를 간곡하게 호소하는 더 큰 이유는 대전환 시대의 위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극복, 기후위기, 남북관계, 글로벌 패권 경쟁, 양극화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적대적 대결과 생존 경쟁에 몰두한다면 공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경제 규모, 사회적 다양성, 민주주의 역량을 생각하면 승자 독식의 패권 정치는 이미 수명을 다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지혜와 협력을 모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첫째, 국민통합정부를 실천하겠습니다. 여야 협의로 국무총리를 추천하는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를 도입하고 좌우를 넘어 인재를 등용해서 국민내각을 구성하겠습니다. 둘째, 국민통합국회를 위해 선거제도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는 위성정당을 방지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지방선거는 3인 이상 중대선거구제 도입 등을 통해 비례성을 대폭 강화시키겠습니다. 셋째, 국민통합개헌으로 권력구조를 민주화하겠습니다. 제왕적 대통령제를 개선하기 위해 감사원을 국회 산하로 이관하겠습니다. 통합적 국정 운영을 위해 대통령 4년 중임제와 결선투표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선거는 국민의 우려에 응답하고 국민의 탄식의 대책을 약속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정권 교체를 넘어 정치 교체, 기득권 교체를 위한 첫 걸음으로 저는 차기 총선 불출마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은 보궐선거 5곳 중 민주당이 정치적 책임 있는 3곳의 공천을 포기했습니다. 윤리심사자문위원회에서 제명 건의를 의결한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의원의 제명안 처리도 야당이 소극적 태도로 일관하지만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의지, 민주당의 쇄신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치권 모두의 반성과 변화가 필요합니다. 반성과 변화를 실천하려면 대선이 가장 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부터 달라지겠습니다. 저희는 어제 의총에서 정치개혁안을 당론으로 공식 채택했습니다. 안철수 후보님의 국민통합정부, 심상정 후보님의 다당제 정치, 김동연 후보님의 제왕적 대통령제 개혁은 이제 민주당의 약속이자 공동 목표가 될 것입니다. 이번 대선은 대통령 한 사람을 바꾸는 대선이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를 뿌리부터 바꾸는 대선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라도 국민께서 정치 교체를 실천할 수 있는 대선이 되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저는 의원 외교를 통해 친형제처럼 친분을 쌓은 우크라이나 현재 국회의원 안드레이와 요즘 자주 연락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안드레이 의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수화 너머로 울먹이는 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안드레이 의원은 정말 힘들다, 형이 도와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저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 협상 재개를 위한 중재 노력을 최대한 서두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러시아는 민간인 거주 지역에 대해서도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국제법과 유엔 헌장에 어긋나는 용납할 수 없는 반인도적 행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러시아의 군사 행동을 비판하고 국제사회의 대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 러시아의 무력 침공을 강력히 규탄하고 이에 대한 단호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민주당도 러시아의 군사행동 중단을 촉구합니다. 유엔 등 국제사회는 사태의 평화적 해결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도 외교 역량을 발휘해 적극적 중재에 나서야 합니다. 민주당은 활발한 교류로 통해 다져놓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정치인들과 외교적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승리한다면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당선자와 잘 상의해서 군사 행동을 중단시키고 협상 개시를 위한 돌파구를 찾는 데 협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번 TV 토론에서 윤석열 후보는 힘에 기초한 평화를 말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해오고 있는 일입니다. 힘에 기초한 평화는 그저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이 뒤따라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5년 동안 우리의 국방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향상시켜 왔습니다. 5세대 F-35 스텔스 전투기가 40대 도입됐고 KF-21 한국형 전투기가 시제기가 완성됐습니다. 세계 7번째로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SLBM 발사 실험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수도권을 북한의 미사일 장사정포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미사일 방어 체제인 한국형 아이언돔을 성공시켰습니다. 방산 수출 규모도 3배나 늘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과 회담을 통해 우리 미사일 발사 능력을 제한해왔던 미사일 지침을 폐기시켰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이론상 대륙간 탄도탄 ICBM 개발이 가능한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제 누구도 대한민국을 넘볼 수 없는 세계 6위의 군사 강국이 된 것입니다. 강력한 군사력은 문재인 정부의 평화 외교의 든든한 토대였습니다. 그 결과 지난 5년 동안 남북 사이에 한 차례의 군사 충돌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힘에 기초한 평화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석연치 않는 이유로 병역 면탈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군사적 긴장만 고조시킬 사드 추가 배치를 말하고 전시작전권 회수도 거부하면서 선제 타격을 거론한다는 것은 모순이고 국가안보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동맹국인 미국과의 신뢰도 훼손될 것입니다. 평화는 물과 공기와 같아서 평소에 모르지만 그것이 깨질 때라야만 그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전쟁을 미리 막고 전쟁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이 진정한 국방이고 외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정부는 튼튼한 국가안보 역량을 바탕으로 전쟁을 막고 북한을 대화와 협상으로 유도하는 힘에 기초한 평화 외교를 일관되게 추진해 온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국익 중심 실용 외교는 이를 더욱 발전시킬 것입니다. 우리에겐 전쟁 대통령이 아니라 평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말처럼 전쟁은 정치인이 결정하지만 나가 싸우는 것은 우리 아들, 딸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좋은 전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쁜 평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대통령은 하나밖에 없는 딸, 아들에게 총을 들고 휴전선을 지켜야 하는 아빠, 엄마의 마음으로 남북관계를 잘 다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통령은 지금 우리나라가 직면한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표 일꾼입니다. 대표 일꾼을 뽑는 것입니다. 코로나 위기, 기후변화 위기, 남북관계 위기, 미중 패권의 위기를 헤쳐나갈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7천억의 부채를 갚고 경기도의 가장 모범적인 도시를 만들어 부자 동네 분당에서도 압도적 지지를 받아 재선에 성공한 성남시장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맡겼더니 9.6%의 경제성장률로 전국 평균의 2배의 성과를 만들어낸 이재명 후보. 실적과 실력으로 검증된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기회로 만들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정권 교체를 넘어서 정치 교체, 검찰 동우회, 운동권 동우회, 이런 기득권을 해체하는 새로운 시대를 이재명이 열어갈 것입니다. 2차 대전 이후 독립된 나라 중에 유일하게 민주화와 경제성장을 이뤄낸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의 집단 지성을 믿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마지막까지 국민의 신임을 얻기에 이재명 후보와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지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